저도요.
말.
보통 맛, 보통 맛, 진한 맛, 연한 맛 있어요. 물 넣어갖고. 해서 shake shake 해줘.
이름이 뭐죠?
어, 이름이 뭐지? 잠깐만. 온프로틴.
온 프로틴.
네.
새로 나온 프로틴이에요.
온담백 제품이고 정일우 씨가 같이 참여해서 개발한.
여기 이렇게 진한 맛, 보통 맛. 물을 넣, 넣어볼게요.
음, 음, 음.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가 있죠. 음. 뒤집어서 팡팡 터져. 엄청 진하고 하게 피피엘, 피피엘입니다.
그거는 저기 인서트로 찍어야 돼.
음. 이거 근데 진짜 배부르다.
잠시만요.
찍어서.
이게 뭐라고요?
이거는 광고는 아니고 그 정일우 씨가 직접 우리한테 보내주신 선물이지, 선물. 그치? 아이고, 저기, 아이고. 이렇게 찍지 말라고. <laughs> 진짜.
어, 오늘 저도 얼굴이 너무 별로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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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사무실 말고 촬영장 갑니다. 지금 새벽 여섯 시 반. 오늘 그래서 여섯 시 반에 시작해서 일, 다음날 새벽 두 시쯤에 끝날 것 같아요. 날씨가 추워서 패딩도 챙겼습니다. 아, 개멀어. 신호가 왜 안 바뀌냐. 하하하!
너무 춥다. 어. 밥차 밥.
먹다 세워. 아주 그냥. 아까 빵 먹는 것도 찍지 그랬니?
그러니까요.
맞아, 맛있어.
반찬 제 것 더 드세요.
그동안 많이 먹어서.
민유안은.
그럼 여기 쉴 데도 없어, 어디.
응?
여기 어디 모텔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 뭐 편의점도 없고 저기
응, 응,
진짜 노인정 하나 있던데요? 이런 데 살면 아, 응급으로 아플 때.
응, 그게 문제지.
응.
시골 노인들도 그게 문제야.
응.
이쪽으로 빠져서 쭉 직진만 하면 되잖아. 근데 내 내비게이션이 거기 성 가는 거거든?
음, 저는 한남대교를 알려줘서 왔는데.
그러니까 글로 가는 게. 나는 내비게이션은 제 말 믿으면 안 되는데 내가 오늘 깜빡했어. 한번 그렇게 크락션 했다가 어떤 사람이 계속 쫓아 칼까지 들고 집 앞에까지 찾았어. 조사해가 뒷조사해가지고 쫓아와서 집 어딘지 알고.
응, 진짜요?
그리고 이제 난리 법석을 떤 거야. 어, 감독님. 아이고. 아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봬요, 감독님. 이번에 막 다 그렇죠.
팀장님이
응. 근데 옛날 빨리 야, 꺼내. 탈탈 털어먹어. 일제, 일제.
일대 비타민.
말고 말고. 음.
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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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장님 여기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오늘 하루 화이팅!
미쳤나 봐.
아, 쿠키 좀만 먹을걸.
남기지 마세요. 음, 두부 진짜 뜨끈뜨끈해.
두부가 너무 맛있게 저게 됐던데.
아, 두부 난리나. 막걸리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막걸리.
음. 아무 데나 앉으세요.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게 드세요. 음.
아, 김치만 가져왔네?
김치 뒤에 있어요.
아, 그래.
음, 다 맛있네.
음, 맛있다. 이 집 잘하는 것 같아.
음.
갈 때 그래.
평소에도 음.
현장에서 바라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래도 역시 밥참 맛있어.
음. 역시 촬영장에 미친 떡볶이야.
아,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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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캠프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분모자. 아, 중국 당면.
제이티비씨 홈페이지에 엄청나게 보시거든요. 그래서 교포 어, 어, 좋은 생각인데요.
음.
자, 그럼
전 백목이, 백목이 제일 좋아합니다.
제가
음.
카메라가 있으니까
해서 한 거죠. 계획을 해서 한 거죠.
이게 되나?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음, 음, 음.
음? 맛있는데? 뭐야? 부메랑이야? 어우, 맛있어, 술. 음, 군만두 맛있네. 왜 다들 시키는지 알겠다. 귀찮아. 귀찮아. 기름 튀나. 우와, 춥다. 홍시보다 군만두가 맛있는데? 어떻게 된 거지? 그죠? 내가 수제 군만두 사줄게. 내가 다음에 사줄게. 만들어 올게. 음, 너무 맛있어. 양파 아삭아삭해. 소맥이 나라다. 수업을 그 쌤한테 거의 한 일 년 반 들었나? 그래서 엄청 친해져서 희망.